22,000.
미숫가루 막걸리를 샀는데 임창정이 만든 건가 봐요. 오늘은 요리하기 싫어가지고 삼각김밥도 사왔어요. 알밤 막걸리도 맛있을 것 같아서 하나 사왔어요.
아빠, 엄마 이번 주에 못 오신대. 친구랑 여행 가신다고. 그래서 나 내일 오전에 제주 가려고. 내일 봐. 없을 거야. 땡기면 어머니, 언니는야 동석이하고.
몰라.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제 PT하러 가려고요. 다녀올게요.
그래서 up 하나, 그렇지. 예, 하시고, 둘, 그렇지. 아래 보세요. 힘내시면 예, 셋, 예. 하나, 네, 하나 더, 자, 둘, 셋, 그렇지. 잘했어.
잡아보세요.
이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그래요?
네. 여기가 제일 아프더라고요. 이걸 하면.
다친 곳?
근데 이것만 아픈지 모르겠어요.
저는
헬스 다녀와서 씻었고 팩해주려고 붙였어요. 이거 새로 산 팩인데 약간 이름이 특이한데 참은 만큼 보들보들 결 세럼 팩이에요. 조금 웃기긴 한데 이게 붙이면 되게 따끔따끔하거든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모공이 클수록 따끔따끔하대요. <laughs> 그래서 많이 따끔따끔하면 자기 모공이 큰 거래요. 제 모공이 큰가 봐요. 피자 먹으려고 데펴왔어요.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라고? 뭐가?
아, 우리 이러지 말자.
한 얘기만 나오면 나보러 알아서 하라고 하든가 아니면 미안하다고 하고 사과하고 넘기잖아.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 내가.
오늘 막걸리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닭발이랑 육전 시켰어요.
거야. 나중에 알고 여러 번 사과하셨고 유림이한테도 사과.
이제 나가야 되는데 너무 가기 싫어요. 오늘이 목요일인데.
1km? 1km는 안 타지.
여기서 냉면집까지 걸어가기 편해?
아니, 차 타고 가야지.
거기 1km도 안 돼.
근데 진짜 메밀은 살 안 쪄요? 뭐라고 말해봐요. 오늘의 커피.
아, 못하겠어요.
햄버거 먹고 싶어서 햄버거 시켰어요. 와퍼 주니어랑 무슨 바삭킹? 바삭킹이랑 감자튀김인 것 같아요. 다들 롯데리아 햄버거 좋아한다고 하면 이해 안 간다고 하는데 저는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가 제일 맛있어요.
메뉴 같이 나눠 드실 거죠?
네.
약간 애매한데 곱창 나오면 곱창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피 돌고 그냥 소스 자체를 고기 밑에 면으로 뿌려서 또 드셔도 되고, 아니면 수저 하나를 여기 담가놔서 드실 분만 소스 살짝 껴주세요. 그럼 젓가락 이렇게만 해도 잘 풀리거든요. 그렇게 하셔서 저어서 드셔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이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남에 다녀왔는데요. 언니랑 같이 강남에 가서 쇼핑을 하고 왔어요. 여름 옷을 하나도 안 샀거든요. 그래서 회사에 입고 다닐 옷이 없어가지고 한번 쇼핑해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강남 갔다가 옷 좀 사왔어요. 여름 season off 기간이어서 세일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이거는 미쏘에서 샀어요. 여기 바지 보시면 슬랙스인데 요렇게 넣어서 요런 스타일로 입는 슬랙스거든요. 입어봤는데 예뻐가지고 샀어요. 얘는 SPAO 거거든요. 두 개가 스타일이 비슷해요. 근데 스파오에서는 할인을 안 하고 있었고 미쏘에서는 할인을 하고 있었는데 디자인은 미쏘 게 더 이뻤거든요. 근데 이 회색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SPAO 이 회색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두 개 다 샀어요. 그리고 요것도 SPAO 건데 얘는 할인을 하고 있어서 할인가로 샀어요. 그냥 검정색 크롭 자켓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치마는 roem 치마예요. 얘도 치마가 예뻐가지고 샀어요. 입어볼게요.